할렐루야. 생명의 빛 전달자 박용배 목사입니다. 예, 오늘은 창세기 13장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예, 13장 제가 6절부터 9절까지만 먼저 읽어드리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죠? 오늘도 힘찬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헤어지는 장면입니다. 특별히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갔다가 아내 사라를 애굽의 바로 왕에게 빼앗길 뻔했었죠. 그런데 바로 왕이 하나님의 간섭으로 이제 아브라함의 아내를 돌려보내면서 그 수치를 가리게 하는 그 어떤 이제 대가로, 용서를 구하는 대가로 많은 재물들을 주어서 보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많은 재물을 아마 조카 롯에게도 좀 나누어 주었겠죠. 그래서 두 사람의 재물이 굉장히 많아졌다. 그리고 이렇게 많아진 재물 때문에 같이 사는데 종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종들끼리 싸우는 게 이제 서로 좋은 풀밭을 차지하기 위해서 그랬겠죠. 그리고 가나안 사람들도 이미 그 땅에 살고 있고, 그래서 자꾸 다툼이 생기니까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제안을 합니다. 너나 나나 네 종들이나 내 종들이나 우리 서로 다투지 말자. 우리는 친족들이다. 예, 이 친족이라는 말은 형제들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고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겠다. 그렇게 해서 서로 사이좋게 원수 되기 전에 싸우지 않고 헤어졌다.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예, 오늘날 교회에도 이제 그대로 우리가 적용을 해볼 수 있는데요. 사실 교회 속에서 정말 많은 다툼들이 있어 왔습니다. 교회 속에서 이런 다툼 때문에 정말 뭐 세상 사람보다 더한 원수처럼 되어버린 그런 사람들도 많이 봤습니다. 예, 사람이다 보니까 싸울 수 있고 의견이 다르니까 싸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 천국 가서 만날 형제들이 맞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가르쳤어요. 주기도문에. 그래서 우리는 주기도문을 통해서 날마다 그 기도를 합니다. 말하자면 내가 원수 맺고 내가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나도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수 없다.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말하면서 너무 쉽게 싸우고 다투고 원수 맺고 이런 경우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그렇게 원수 맺고 나는 믿으니까 천국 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런 믿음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적이 없어요. 히브리서에도 보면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예, 하나님의 원수, 이단이라든지 하나님의 원수는 원수예요. 그런 원수는 있지만 개인의 원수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쨌든 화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천국 가서 서로 또 만나야 되는데 원수 맺으면 그 사람과 내가 원수가 되면 천국 갈 수가 없습니다. 왜요? 천국 가서 또 싸울 거니까. 그럼 천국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은 절대로 천국에 들여놓지 않습니다. 예, 이래서 굉장히 우리 중요한 거예요. 믿음이라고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믿음이죠. 창세기 12장 1절에서 5절에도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예, 말씀을 따라가는 그것이 이제 믿음이거든요. 말씀에서 원수 맺지 마라, 싸우지 마라 하는데 말씀을 저버리면서 내가 예수 믿는다, 하나님은 그런 믿음을 한 번도 인정해 주지 않으셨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쨌든 원수가 되면 다 푸셔야 돼요. 원수 맺은 사람이 있으면 다 풀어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풀 수가 없고 싸움이 자꾸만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오늘 이 <clears throat> 아브라함의 원리를 따라가는 거죠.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조카 이 종들이 풀밭을 놓고 서로 자꾸 싸우니까, 땅이 좁으니까 자꾸 싸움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그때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제안을 했잖아요. 헤어지자. <clears throat> 이렇게 더 있다가는 원수 되겠다 이거죠. 원수가 되기 전에 헤어지자. 원수 맺지 말고 헤어지자. 아름다운 제안입니다. 얼마든지 헤어져서 잘 살 수 있고 왕래하면서 그렇죠.
교회도 치열하게 싸우지 말고, 어떤 교회들은 보면 뭐 1층에서 예배드리고 3층에서 예배드리고 뭐 그렇게 한 교회당 건물 안에서 싸우면서 이런 걸 보는데 왜 그렇게 싸워야 됩니까? 다른 데 가면 예수를 못 믿습니까? 다른 교회로 옮기면 예수를 못 믿습니까? 또 교회를 분립하면 안 됩니까? 우리 그렇게 하다가 지옥 갈까봐 두렵지 않습니까? 그거는 정말 믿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한국교회는 많이 그러고 있어요. 믿음이 뭔지 잘 몰라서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렇게 목적이 헤어지는 게 목적은 아니에요. 서로 사이좋고 화목하게 사는 것이 목적인데 그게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을 때는 원수가 되지 않기 위해서 헤어지는 겁니다. 헤어져서도 얼마든지 왕래하면서 사이좋게 행복하게 같이 예수 믿고, 또 헤어져 가지고 상대가 좀 어려우면 또 도와주고 축복해주고 이러면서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래야 천국 가도 서로 행복하게 보고 웃을 수 있고 함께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땅에서 원수를 맺으면 둘 다 천국 못 가는 겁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그냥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하고 하나님 말씀 저버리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그게 믿음인 거죠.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조카 롯에게 원수가 되지 않기 위해서 헤어졌던 이 아름다운 제안. 네, 오늘날 한국 교회가 꼭 배워야 할 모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가 헤어져서 분열을 하면 두 개의 교회가 생기고 또 더 많은 교회가 생기고 좋은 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아름답게 헤어질 수도 있는데 굳이 한 곳에서 싸우다가 싸우다가 원수까지 되고 그런 일은 생기면 안 되겠다. 어쨌든 우리 성도님들을 잘 기억하시고, 예수 믿는 사람은 싸우고 원수 맺는 게 아닙니다. 싸우고 원수 맺고 하면 절대 천국 못 갑니다. 천국 가는 믿음은 싸우고 원수 맺는 것이 아닙니다. 헤어져도 서로 사이좋게 헤어지고 서로 축복해주고, 그래서 원수를 맺지 않아야 됩니다. 같이 천국 가야 되잖아요. 우리가 예수 믿는 목적이 바로 천국 가는 것이잖아요. 우리는 한 형제다 하는 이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며 원수 맺지 않고 화목하며 살아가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 그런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